어깨에 손 둘렀어. 아, 가슴 아, 최고래. 지컨 아세요? 아세요? 아, 우리 브이알챗이랑 너무 잘 맞는데? 지컨과 엠치즈를 위한 게임인데 완전히? 자, 다 삼십 초 줄 테니까 캐릭터 바꿔요. 어! 와! 미친. 저 보고 싶었어. 아, 와, 웃는 거 너무 이쁘다. 어떡해.
옆에
어? 미도리, 미도리, 미도리! 미도리 안녕. 어? 아, 미도리 여기서도 덕질지랄이야. 야, 누가 소우 불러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얘들아, 우리 다른 교실도 탐방하러 가보자. 잠깐만, 저거? <laughs> 나 환영이 보여. 환영령도 구십 퍼센트야 지금. 어, 미치겠다. 아! 지도 인사라잖아? 와, 진짜 다 있네? 아, 사라야. 구성우 막 귀여워해준다. 어, 장난 아니다. 어? 얘 걔잖아. 얘 목걸이 하고 있는 거 봐, 미친. 와. 얘도 네가죽어 캐릭터인데 이름이 뭐였더라? 어, 케이지다! 케이지! 케야. 와, 와, 얘도, 얘도. 얘, 얘, 나오? 칸나다, 칸나. 와, 칸나 진짜 똑같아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네가죽어 캐릭터 다 모여봐. 와, 대박. 이거 네가죽어 캐릭터로 상황극 하고 싶다. 아, 뭐, <laughs> 칸나 머리 만져봤어. 아!
긴 안녕? 반갑다냥. 니 너무 귀엽다 멍.
네가 죽어가 맵이 있다고? 진짜? 응. 빠밤. <gasps> 와, 이것까지 구현해놨다고? 와, 비지엠 나와! 미친 거 아니야? 와, 대박, 진짜. 가상세계 너무 괜찮다. 진짜 네가죽어 상황에 들어온 거 같아. 나 어떡해, 나 미칠 것 같아. 이쪽으로 쭉 가면은 다른 곳으로 넘어가지나? 아니겠지? 아, 나의 착각이다.
있어요, 멍.
뭐라고요?
저쪽에는 있어요, 멍.
<laughs>
얼른 가볼까냥?
가자, 가자.
예요냥.
<gasps> 와, 진짜 똑같아! 와, 진짜 미쳤다. 우와, 조야. 얘 죽여버려, 얘. <laughs> 이 새끼가 우리 조를. 무릎 꿇어, 너는 좀 이제 맞아야 돼, 어? 그래, 그래. 쟤, 쟤, 쟤 맞아야 돼. 때려봐, 때려. 진짜 때려. 탕탕. <laughs> 죽어, 죽어. 니가 죽어. 에휴, 제가 문제야, 제가.
레코는 아무도 없어. 나 레코가 너무 보고 싶어.
어, 그니까, 레코. 레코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와, 다음에 내가 레코 해야지. 여기도 있어? <gasps> 와, 똑같아. 여기도 들어갈 수 있나? 안 들어가지네. <gasps> 와, 어메이징. 러시안 룰레트 해야지, 여기서. 사라가 지금 누구를 쏠지 굉장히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얘를 쏴야 되나, 쟤를 쏴야 되나.
과몰입 오타쿠 가슴이 웅장해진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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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시노기 케이지.
야, 케이지가 사라 어깨에 손 둘렀어. 아, 가슴 아, 미쳤나봐. <laughs> 케이지 사색됐잖아. 아, 최고래. 가슴 그만 만져. 미쳤나봐. 사귀는 사이인 거죠? 둘이? 합의하에 만지는 거죠? 오케이 오케이. 최고래. 케이지도 네, 좋대요. <laughs> 조, 조도 최고야? 조 얼굴 최고? 조는 얼굴 최고. 케이지 가슴 최고. 어, 오케이 오케이. 맵 여기서 더 없는 건가? 어, 진짜 똑같다. 일로 오라고? 어? 또 있었어? 아, 여기 식당이잖아, 식당. 식당에 여기 안에 주방 있고. 저쪽으로 가보라고. 와, 와, 와. <laughs> 와, 이거, 이거, 이거 숨겨진 방! 이쪽에 숨겨진 방 있었는데? 왼쪽, 오른쪽에. <gasps> 너 계속 여기 있었어? 이거 하려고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안나키 목소리까지.
네, 잠시만요.
치료해주세요. 와, 진짜 똑같다. 미치겠다, 진짜. 와, 미쳤다. 진짜 너무 좋잖아. 아, 이래서 과몰입 오타쿠 되는 건가? 나 지금 완전 과몰입 오타쿠잖아. 저기, 저, 또 저기로 가봐야지. 하, 이거 누가 만든 거야? 와, 이거 진짜 같다. 니번 감사해요. 아! <laughs> 야, 여기 나오 앉아있는 거 봐. <laughs> 나오야, 왜 여기 있어? 나오야, 여기 앉아있으면 안 돼. 빨리 가자. 가서 메인게임 하러 가야지. 응원한다, <laughs> 응원한다, 사라가. 나오야, 괜찮아. 아, <laughs> 와, 미친. 대박이다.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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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가 마음을 돌렸어. 사라 덕분에. 와, <laughs> 안아주는 거 봐, 어떡해. 또 딴 데도 있나? 어, 쟤네 둘이 이렇게 막 있는 것도 너무 그 네가 죽어 같지 않아? 그 배경마다 각각 막 두 명씩, 한 명씩, 세 명씩 막 이렇게 막 각각 곳에 있잖아. 뭔지 알지, 알지? 우리가 이렇게 클릭해봐야지 얘네가 말하는 거 알지? <gasps> 와, 여기도 있잖아. 미쳤다. <gasps> 진짜. 와, 이것도 와, 현실고증 제대로다. 귀여워, 긴. 너는 여기서 먹으면 안 돼. 어? 이거 언니 오빠들 먹는 거야. 넌 마시면 안 돼. 쳐다보지 마. <laughs> 풀 죽었다. <laughs> 야, 넌 음료수 마시면 되지. 뭘 무릎을 꿇고 그래. 어른 돼서 마시면 되지. 어리잖아, 나이가 어리잖아. 그지? <gasps> 와, 애들 여기 앉았어. 미치겠다. 와! 경찰 시절 케이지잖아. <laughs> 얘 왜, 왜 이러는 거야? 얘 왜 이래? 소우만 쳐다보는 거 봐, 미도리. 미도리 소우 쳐다보는 거 봐. 아, 사라야, 너 뒤에 케이지 있어. 너 뒤에 케이지. 와, 와, 머리에 나 브이 하는 거 봐. 어떡해. 진짜 과몰입하게 돼. 아, 미쳤다. 진짜 과몰입하게 돼. 어떡해. 둘이 사고? 사귄대. 음. <laughs> 야, 소우랑 칸나도 같이 뭐 좀 해봐. 뭐 하는 거야, 둘이. 얘네 댄스 배틀해. <laughs> 얘네 왜 이래. 박수 쳐준다. <laughs> <laughs> 미도리. 미도리 왜 나한테 사과해? 너 이런 성격 아니잖아. <laughs> 케이지씨, 왜 조를 체포하려 그래요? 와, 와, 어이? 야! 낚였잖아! <laughs> 나간 줄 알았는데 아직도 안 나가 있었어. 낚였잖아. 여기 뭐 있는 줄 알고. 자세히 보니까 그냥 고추야. 여기 최대인가 봐요. 다른 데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. 아, 너무 재밌네요. 다 같이 어깨 동무할까요? 하나, 둘, 셋. 찰칵! 아, 너무 좋다. 진짜. 레코 캐릭터도 있나요? 님들이 안 한 거죠? 그치?
있을 거예요, 뭐.
귀여워! 있을 거예요, 망! 그랬어요? 알았어요. 자, 이제 햄치즈가 추천해준 맵을 한번 마지막으로 들러보고 브이알챗을 종료해볼게요. 와, 둘이 놀러왔어. 칸나야, 행복하니? <laughs> 행복한 거 맞아? 어, 왜 삐졌어? 왜 삐진 건데? <laughs> 미안해. 칸나 루트 안 타서 미안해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였어. 여러분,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브이알챗 정말 재밌네요. 자, 여기까지 브이알챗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돈, 돈 뿌려.
호.